이제 곧 있으면 우리 대한민국 고유의 명절 추석이 다가옵니다. 한가위가 다가오는데요. 어떻게 한가위 준비들을 잘 하고 계십니까? 구리 시민 여러분, 모든 쇼핑은 구리 전통시장에서 함께 했으면 좋겠네요. 지금 나오는 곡 장사하자라는 곡 흐르고 있는데요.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오늘은 1시간 동안 추석 특집으로 함께 방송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제가 방송 시작하기 전에 잠깐 구리 전통시장 한 바퀴를 쫙 돌고 왔거든요. 돌고 왔는데 역시 추석 한가위 준비로 많은 이용객 여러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우리 아케이드 중간에 우리 그 동태 파시는 우리 사장님 줄이 쫙 서 있더라고요. 동태포를 사기 위해서 많은 손님들이 줄 서서 기다리는 걸 살짝 보고 왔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지루하지 않게 좋은 음악들 함께 들려드리면서 함께 할게요. 동태포를 포시는 사장님도 그리고 우리 조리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모두 오늘 장사 대박나시길 기원하시면서 좋은 음악으로 함께 달려볼까요? 하츠와 티제의 곡이었습니다. 장사하자라는 곡으로 오늘 첫 곡 출발했는데요. 장사하자, 오늘 같은 날에 정말 제일 잘 어울리는 곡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특히 우리 구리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한가위를 맞이하여 정말 많은 손님들, 이용객 여러분들이 구리 전통시장을 찾고 계신데요. 이럴 때일수록 좀 더 밝은 웃음과 밝은 목소리로 우리 손님들에게, 이용객 여러분들에게 함께 해주시면 더욱더 좋겠지요. 자, 오늘 제가 구리 전통시장을 방금 10분 전에, 15분 전에 잠깐 걸어갔다 왔어요. 걸어갔다 왔는데 정말 많이 분주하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에게 좋은 이야기, 그리고 물건을 팔기 위해서 활기찬 목소리들 너무나 즐거웠고요. 오늘 하루 종일 좋은 장사 하셔서 오늘 하루 대박나는 하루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 이용하시는 쇼핑객, 이용객 여러분들도 좋은 가격으로 그리고 좋은 제품 사셔서 오늘 한가위 곧 있으면 맞을 텐데 한가위도 아주 멋지게 행복한 한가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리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도 그리고 구리 전통시장을 이용하시는 이용객 여러분도 모두 이 노래처럼 되시길 바라면서 노래 준비했어요.
대박이군 대박이야. 세상 사람 모두 네가 대박이야. 형님도 대박, 언니도 대박, 너도 나도 우리 모두
대성의 대박이야 라는 곡까지 함께 들으셨고요. 이 노래 들으시는 모든 분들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오늘 특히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모두 다 대박 나시길 바라겠고, 아까 전에 지내오면서 봤는데 오늘 한가위라서 좀 정신이 없을 것 같긴 해요. 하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친절하고 웃으면서 밝게 맞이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케이드 중간에 며칠 전에 우리 인터뷰를 하러 나오신 별난 핫도그 사장님 장사 오늘 잘 되십니까? 그리고 중간에 있는 그 저쪽 위에죠. 그 아케이드에서 좀 더 위에 올라가는 스피커가 바로 밑에 있는 할머니네 반찬가게, 할머니네 반찬가게 사장님 장사 잘 되십니까? 그리고 과일가게 사장님도, 그리고 생선가게 사장님도 장사 잘 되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 여러분의 이야기들로 신청곡으로 방송 만들어지고 있어요. 010-2187-2902, 010-2187-2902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문자 사연으로 함께 신청곡으로 방송 만들어 갈 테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아, 맞아. 제가 얘기를 안 한, 서운해 하시면 안 되니까 제가 아는 곳이 몇 군데 있어요. 저희한테 신청곡을 가끔 보내주시는 우리 현대지물포 사장님 잘 듣고 계시나요? 바쁘셔서 안 듣고 계시려나? 어쨌든 현대지물포 사장님도 오늘 장사 잘 되시는지, 그리고 우리 상인 DJ 김혜숙 여사님, 친구 사이 속옷 가게를 운영하시는 김혜숙 선생님 여사님도 장사가 잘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 외에도 자기의 점포, 자기의 이야기를 하고 싶은 분은 방금 얘기했지만 010-2187-2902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상호, 여러분의 이야기로 함께 방송 만들어 갈 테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냥 친구한테 문자 보내듯이 문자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상인 여러분만 되냐고요? 아니죠. 지금 방송을 쇼핑을 하시다가 듣고 계신 이용객 여러분들도 신청곡을 보내줄 수 있습니다. 010-2187-2902로 우리 이용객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신청곡 바로 나갈 거예요. 고객은 왕이니까요. <laughs> 자, 노래 한 곡 듣고 계속 이어서 올까요? 오늘 같은 날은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텐데 장사도 잘 돼야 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 것들 잘 돼도 좋겠지만 이 노래처럼 이것뿐만 아니라 저것도 잘 됐으면 좋겠고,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잘 됐으면 좋겠고, 모든 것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넓은 세상.
구윤의 노래까지 함께 들었습니다. 노래 제목은 뿐이고라는 노래였어요. 자, 무조건이 나오고 있는데 이 노래는 잠시 있다가 듣기로 하겠고요. 자, 어쨌든 박구윤의 뿐이고처럼 당신뿐이다 라고 하죠. 자, 여러분에는 저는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이 노래처럼. 그러니까 여러분이 많은 신청곡, 많은 관심이 저를 살리는, 저를 재밌게 하는, 그리고 구리 전통시장을 살리는 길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2187-2902로 문자 참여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구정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아, 구정이 추석이군요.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전통시장에서 많은 물품들, 한가위 물품들을 준비하시기 위해서 나온 구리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인근 지역의 여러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오늘 같은 날 많은 분들에게 또 친절한 모습과 그리고 웃는 모습 보여주시면 더욱더 기분이 좋겠지요. 많은 분들도 다 항상 그냥 반갑게 인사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항상 우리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나 가장 친절하고 가장 멋지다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게 우리가 조금 더 노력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오늘 되게 바쁘고 막 그러시죠. 정신도 없으시고 쇼핑하시는 이용객 여러분들은 한가위 준비로 정신이 없으실 것 같고, 우리 장사를 하고 계시는 구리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은 또 장사를 하시느라 정신이 없을 것 같은데, 이 정신이 없는 가운데서도 흥겹게 즐겁게 즐기면서 여러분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즐기면서 할 때는 노래만큼 또 좋은 게 없죠. 아, 맞아. 저희 구리 전통시장에서 문화관광형 시장인 건 아시죠? 저희가 문화관광형시장에서 그 노래자랑 준비되어 있다고 그러네요. 구리 전통시장 노래자랑이라고 준비되어 있는데 송해 선생님이 진행해 주신다고 합니다. 송해 선생님. 날짜가 지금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송해 선생님이 진행하는 구리 전통시장 노래자랑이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 이제 9월달 아니면 10월달에 있을 것 같은데 9월 말인가요? 어쨌든 정확한 날짜는 제가 잠시 이따 확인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리 전통시장 노래자랑도 있으니까 많은 참여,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그리고 잠시 후에 9월 5일 오늘이죠. 5시부터 6시 반까지 방금 저희 앞에 있는 야외 무대에서 멋진 라이브 가수의 무대, 그리고 마술, 댄스 여러 가지 준비되어 있다니까요. 잠시 있다가 있는 행사 그리고 예술시장에도 많은 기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 곡은 2014년에 전국 노래자랑에서 가장 많이 불린 노래, 다음 곡으로 한번 들어볼까요?
2014년에 가장 많이 전국 노래자랑에서 불린 노래라고 합니다. 전 국민의 노래죠. 오승근의 내 나이가 어때서. 그래요. 나이가 어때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거니까. 오늘도 화이팅이에요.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지금 나온 노래 오승근의 노래였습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라는 곡까지 함께 들으셨는데, 그래요. 여러분 나이가 어때서? 나이가 조금 많이 들었다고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그리고 나이가 조금 더 어리다고 생각하면 또 어떻습니까? 자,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열정과 젊음이 있다면 우리는 언제나 청춘이니까요. 청춘이란 말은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도전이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청춘이란 단어를 가지고 어떤 게 청춘이냐라고 얘기를 했는데, 도전, 열정, 꿈 이런 게 없다면 나이가 아무리 젊어도 청춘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이가 아무리 많이 들었어도 무언가를 하고 있고 무언가를 도전하고 무언가를 만들어가고 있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여러분은 청춘이에요. 구리전통시장에서 열심히 장사하시는 상인 여러분, 무언가를 만들고 있고 무언가를 열심히 꿈을 꾸고 계시죠? 이 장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자체가 청춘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기분 좋게 장사하시고 오늘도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쇼핑하시는 모든 분들도 다 대박 났으면 좋겠고요. 각종 이벤트와 각종 문화 공연이 함께합니다. 구리전통시장에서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문화 예술 공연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정보 잊지 말고 챙겨가셔서 좋은 문화 공연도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네요. 신청곡 들어왔습니다. 신청곡 들어왔는데 우리 7087님의 신청곡 들어왔어요. 안녕하세요 피디님, 현아의 빨개요 부탁합니다. 늘 아자라고 <laughs> 보내주셨는데요. 현아의 빨개요. 네. 괜히 얼굴이 빨개지네요. 현아의 빨개요 신청곡을 받으니까. 네, 완전 최신곡이죠. 따끈따끈 최신곡, 아이돌이 부르는 노래 신청곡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아이돌 그룹의 노래까지 함께 언제든지 어떤 장르든 어떤 것도 상관없으니까 신청곡을 받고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편하게 010-2187-2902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사연, 여러분의 노래 이렇게 같이 함께 즐길 수 있어요.
더 쿨하게 더 핫하게.
지금 나온 노래 7087님의 신청곡 현아의 빨개요 들으면서 계속 이어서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김혜숙 여사님 장사 오늘 잘 되시나요? 오늘도 화이팅 할게요.
빨간 립스틱을 바른 나는 빨개. 깨물어주고 싶은 애교가 예술.
밤마다 내가 생각나 like 매콤한 라면. 먼저 들어와봐 내가 좋다면. 현아's back.
지금 들었던 곡은 신청하신 분 7087님의 신청곡 현아의 빨개요까지 함께 들었습니다. 노래 덕분에 잘 들었고요. 현아의 노래 빨개요까지 함께 들었어요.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금요일 오후 2시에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는 뮤직홀릭, 네, 정원준 PD의 뮤직홀릭 함께 방송 함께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신청곡 참여와 이야기로 함께 만들어가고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친구한테 문자 보내듯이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 함께 만들어갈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어쨌든 이렇게 재밌게 방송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참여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게 참여할 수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시 30분 막 흘러가고 있고요. 추석을 앞둔 이제 금요일이에요. 추석을 앞둔 불금. 그러니까 추석을 준비하기 위해서 쇼핑할 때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일 시간이죠. 이제 금요일하고 토요일이. 그래서 우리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도 굉장히 바쁘고 정신이 없을 것 같지만 오늘 화이팅 하시고 기운찬 하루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마음 먹기 나름이잖아요. 마음 먹기 나름이니까 좀 바쁘고 힘들고 그래도 마음을 기분 좋게, 마음을 상쾌하게, 그런 마음을 무조건 무조건 여러분들이 가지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구리전통시장을 이용하시는 모든 고객 여러분들, 방송을 청취하시는 구리 시민 여러분들 모두 다 무조건 오늘 불타는 금요일, 멋진 금요일, 행복한 금요일 됐으면 좋겠네요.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떠나간 그 사람 이름은 자오 자오 자오이었어요. 그 사람 어깨에.
박상철의 노래까지 함께 들었습니다. 노래 제목은 자오가라는 곡, 그 전곡은 무조건 두 곡 이어서 들었는데요. 많은 우리 상인 여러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들이 많이 좋아했던 곡입니다. 무조건 자오가. 오늘 2시의 뮤직홀릭 시간은 트로트 위주로 함께 듣고 있는데요. 우리 민족의 고유의 명절 한가위가 다가와서 왠지 트로트가 듣고 싶은 마음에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트로트곡, 그리고 좀 유명한 트로트곡으로 함께 계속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 노래는 무조건 듣고 싶다 하는 노래가 여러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laughs> 여러분 마음속에.
그러니까 그 마음속 괜히 감추고 있지 마시고요. 저에게 문자, 사연, 신청곡 보내주시면 됩니다. 010-2187-2902, 010-2187-2902로 문자 참여 가능하니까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사연, 원하시는 노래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010-2187-2902 문자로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오늘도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시각 정확히 2시 38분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후에 절정을 지나서 이제 약간 5시 정도 흘러가고 있는데 곧 있으면 5시가 되면 우리 구리전통시장 야외 무대, 바로 앞에 무대에서 라이브 공연도 있고요. 마술쇼도 있고요. 댄스 퍼포먼스도 있어요. 여러분들 즐겁게 보실 수 있는 예술 마당 벌어지니까요. 그 시간도 많은 기대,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트로트 음악들 위주로 함께 들려드릴까 하는데, 요즘 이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아마 이 노래 틀면 좋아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네, 방금 들었던 노래 진성의 안동역에서까지 함께 들었습니다. 진성의 안동역에서 많이 좋아들 하시는 노래예요. 특히 저희 라디오에서도 신청곡으로 많이 들어왔던 노래여서 오늘 듣고 계신 분들이 좀 기분 좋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진성의 안동역에서 함께 들었습니다. 자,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시각 2시 43분 흘러가고 있네요. 자, 오늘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왠지 조금 느낌이 북적북적하다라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당연히 한가위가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하지만 오늘도 금요일이잖아요. 직장인들에게는 오늘 같은 날이 가장 기분 좋은 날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시간대가 되면 벌써부터 퇴근 생각에 마음이 움찔움찔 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럴 때 있어요. 그런 생각. 오늘이 갑자기 금요일이 아니라 월요일인 거예요. <laughs> 갑자기 눈을 떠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와, 그러면 그 모든 것들이 얼마나 싫을까요? 내일이 한가위인 줄 알았는데 내일이 쉬는 날이 아니야. 그럼 얼마나 <laughs> 괴로울까요? 괴롭겠죠, 여러분. 자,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그런 일 없으니까. 자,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최선을 다해서, 오늘이라는 단어의 영어가 present가 오늘이라는 단어잖아요. Present는 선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선물이에요. 선물을 받았으면 기분 좋게 오늘 하루를 보내야겠지요. 기분 좋은 마음으로 오늘 최선을 다해서 오늘 보내는 하루, 하루하루 됐으면 좋겠고요. 계속 이어서 역시 좋은 노래 함께 들어볼 테라 할 텐데, 이 노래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일소일소 일로일로라는 노래, 신유의 곡인데 일소일소 한 번 웃으면 한 번 젊어지고 일로일로 한 번 화내면 한 번 늙어진다 라는 뜻이겠지요. 신유의 일소일소 일로일로 듣고 계속 이어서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생방송으로 계속됩니다.
세상사 스무고갯길 좋은 날만 있을까. 이왕이라면 웃으며 살자 말처럼.
신유의 곡이었습니다. 일소일소 일로일로까지 함께 들었고요. 이 노래 가사 좋네요. 가지고 갈 거 하나 없는데 왜 화내고 왜 슬퍼하냐, 좀 웃자, 이런 내용입니다. 사실 사람이라는 거는 언젠가 죽음이라는 단어를 맞을 수밖에 없어요. 결국에는 대통령도 그렇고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교황도 그렇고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단어, 죽음이라는 단어 누구나 받게 되어 있죠. 인간이라면. 결국엔 가는데 가게 될 때 뭘 가져가는 거 아니잖아요. 맨몸으로 왔다 맨몸으로 가는 건데, 정말 그럴 때서 생각하면 너무나 단순한 진리죠. 확실한 진리고, 즐겁게 살아야 되고 좋은 사람들과 웃으면서 살아야 되고, 좀 시기와 질투는 좀 버리고, 좀 자기가 좀 돈을 좀 벌어도 즐겁게 마음 먹으면은 좀 즐겁게 살 수 있지 않을까요? 항상 우리는 그런 마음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 노래처럼 일소일소 일로일로, 한 번 웃으면 한 번 젊어지고 한 번 화내면 한 번 더 늙어진다니까 우리 이 노래처럼 밝게 웃으면서 오늘 하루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럴 때 있어요. 아무리 이 노래처럼 웃으려 그래도 웃음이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슬프고 마음이 외로울 때 있어요. 정말 이 노래처럼 정말 웃으려고 하는데도 일부러 아무리 하는데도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어떨 때 그럴까요? 저는 이럴 때 그렇더라고요. 주현미의 짝사랑 노래 들려드릴게요. 짝사랑하게 되면 <laughs> 괜히 마음이 아프고 괜히 마음이 서글서글해지고 그렇잖아요. 물론 사랑이란 건 너무 좋은 거지만 주현미의 짝사랑 듣고 다시 올게요.
마주치는 눈빛이 무엇을 말하는지.
뭐 별거 있더냐.
요가 먹고 살면 되는 거지.
네, 신유의 곡까지 함께 들었습니다. 시계 바늘이라는 곡. 이 노래는 4019님이 신청하신 곡인데요. 트로트를 들으면 세월이 참 빨리 간다고 느낍니다. 벌써 우리가 어른이 되고 명절에 신경 써야 할 나이라니까요. 노래는 신유의 시계바늘 신청할게요 라고 4019님이 신청곡 보내주셨네요. 그렇죠. 예전 어렸을 때는 명절 때 부모님이 해주시는 거를 먹기만 하면 됐었는데 <laughs> 지금은 내가 음식을 해서 내 자식에게 먹여야 되는 <laughs> 상황이니까 명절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 법해요. 그리고 명절 때 되면은 각종 친지들도 찾아뵈야 되고 안부 인사도 드려야 되고 그런 걸 챙겨야 할 나이가 됐다라는 게 가끔은 아, 시간 참 빨리 간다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되죠. 하지만 시간도 빨리 간다는 느낌도 들긴 하지만 온 가족이 모여서 함께 이야기하고 그리고 함께 정을 나누고 그런 거니까 또 한편으로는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기도 해요. 추석이라는 단어는. 자, 곧 있으면 민족 고유의 명절 한가위 추석이 다가옵니다. 주일까지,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까지 포함하면 거의 5일간의 휴일이에요. 5일간의 휴일이니까 여러분들의 휴일이 명절과 함께 가장 재밌고 그리고 알차고 가족과 함께 보내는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도 여러분의 행복과 여러분의 안녕과 여러분의 잘 되시는 거를 기원하고 있을게요. 그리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에게는 장사 대박나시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길 역시 기원합니다. 지금 시각 2시 57분이에요. 제가 준비한 노래 마지막 한 곡 남아있어요. 이럴 수가. 시간이 1시간 훌쩍 가다니. 이건 정말 거짓말일 거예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과 재밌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1시간이 정말 바람처럼 거짓말처럼 훌쩍 지나가 버렸어요. 너무 시간이 재밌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이 정말 바람처럼 화살처럼 지나가 버렸네요. 마치 거짓말처럼 말이죠. 오늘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금요일 오후 2시 뮤직홀릭의 마지막 노래, 여러분들과 헤어지는 게 정말 거짓말 같아서 조항조의 거짓말로 오늘 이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지금까지 청취해주시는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그리고 이용객 여러분, 그리고 구리 시민 여러분, 인터넷과 스마트폰으로 함께해 주고 계시는 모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리 전통시장은 앞으로도 계속 쭉 여러분과 함께하는 라디오 방송국이 될게요. 여러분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돌아오는 한가위, 정말 멋진 한가위, 가족들과 멋진 추억 만드는 한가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멋진 불금 되시고요. 지금까지 디스크자키의 정원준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더 이상 속아선 안 되지. 이젠 더 이상.